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블레이드 앤 소울 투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안 해봐요. 자, 이 게임을 지금 제가 꾸준히 하고 있긴 있습니다. 우선 환불권 때문에 하고 있는데 구월 일일날 시즌패스권 구매한 사람들한테 보상을 주게 되었는데요. 그 보상이 지금 들어왔습니다. 우편에. 여기 보시면 일 년 이내 받아야 된대요. 근데 이거는 절대 받으면 안 돼요. 제가 환불 신청을 했다 보니까 이걸 받아버린 순간 분명히 어떤 꼬투리를 잡아서 또 안 해줄 거기 때문에 이건 안 받겠습니다. 안 받고 다른 건 다 받을게요. 아, 잠깐만. 이거는 성장을 체험해라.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안 받겠습니다. 이 두 개 안 받고, 이건 푸시 이거 받고, 이것도 받고, 이것도 받고, 이것도 받고, 이것도 받고. 하지만 이 두 개는 둬야 돼요. 제가 환불 신청을 대략 오 일 전 했는데 아직 답변이 없습니다. 자, 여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확인 중이래요. 아직까지 이 문의 내용을 확인 안 한 것 같아요. 환불 요청 드립니다. 이 말 때문에 확인조차 안 하는 것 같은데 도대체 문의가 얼마나 오길래 아직까지 확인 안 했는지 정말 신기합니다. 아니면 혼자 근무하나? 이거 근무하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나요? 이걸 아직까지 확인 안 한다는 게 정말 웃깁니다. 이걸 도대체 언제 확인할지 모르겠지만 제발 빨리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블레이드 앤 소울 투가 이제 나온 지 칠 일이 됐어요. 이제 정확하게 성적표가 나오는데요. 그 성적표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자, 여기 같은 경우는 게볼루션이라 그래서 구글 매출 순위를 볼 수 있는 데인데요. 지금 정확하게 칠 일이 지나서 이제 정확한 성적표가 나왔어요. 그거 한번 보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레이드 앤 소울 투가 사 등이 반등을 해서 지금 삼 위를 했어요. 이게 저번 주 출시하고 나서 오늘까지다 보니까 이게 정확한 성적표인데요. 역시 오딘은 제끼지 못했네요. 근데 저는 솔직히 이거 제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블레이드 앤 소울 투가 워낙 폭망해갖고 유저의 민심을 얻질 못해갖고 이 정도 성적이 나온 것 같은데, 중요한 건 다른 게임사였으면 분명히 좋은 성과죠. 삼 등을 한다는 게 리니투를 제끼고 삼 등을 한다는 게 정말 좋은 성적표인데, 근데 엔씨소프트다 보니까 이 성적표를 만족하지 못할 것 같아요. 일 등을 차지했어야 됐는데 오딘을 제꼈어야 됐는데 경쟁작에서 밀리는 거고, 또한 자기들이 만들었던 비엠 가지고 일 등 한다는 게 약간 눈에 가실 수도 있어요, 애들한테는. 자, 어쨌든 블레이드 앤 소울 투가 이제 삼 위가 됐고요. 실시간 순위 같은 경우도 삼 등이네요. 야, 일, 이 리니지 리니지 투엠은 솔직히 이제 끝났다 봅니다. 왜냐하면 정말 유명하신 비제이분도 이 리니지 투엠을 접었죠. 그래서 이제 나락만 갈 일이 남은 것 같고, 리니지엠은 진짜 신기합니다. 와, 이거를 진짜 아직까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구나. 나온 지 대략 사 년 정도 됐는데요. 아직까지 이렇게 흥행하고 있는 거 보니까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. 오딘 같은 경우도 리니지랑 뭐 별반 다를 거 없는 카법 게임인데 이거는 지금 신작 게임이고, 그리고 워낙 엔씨소프트의 민심이 안 좋다 보니까 오딘이 아직까지 일 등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어찌됐건 간에 블레이드 앤 소울 투 정확하게 성적표가 나왔는데요. 지금 삼 위를 하고 있네요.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하네요. 진짜 이 게임 앞전 드랍률 패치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갖고 게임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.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많은 유튜버나 비제이분들이 이 게임의 방송을 하고 싶을 거예요. 왜냐면 어그로가 잔뜩 끌려있던 게임이다 보니까 이거 방송만 키면 조회수는 많이 나오겠지만 비춘처 테러를 받아서 방송을 아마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. 왜냐면 요즘에 할 게임이 블레이드 앤 소울 투 이거 말고는 할 게 없거든요. 오딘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너무 재미가 없어갖고 그냥 숙제만 하고 있고요. 다른 건 안 하고 있는데 제발 다른 게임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어찌됐건 간에 신작 게임이 빨리 나와서 블레이드 앤 소울 투, 리니지 M, 리니지 투 엠, 오딘 이런 카법 게임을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 게임들이 죄다 카법 게임만 나오는데요. 카법 게임 말고 좀 재밌고 pay to win 게임이 아닌 돈을 쓰게끔이 아니라 돈을 쓰고 싶게끔 만드는 게임이 나왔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자, 어찌됐건 블레이드 앤 소울 투 망했다 망했다 했지만 지금 성적표를 보니까 대략 삼 등을 하는 것 같은데요. 신작 게임이라서 삼 등 하는 거지 좀 있으면 다시 내려갈 것 같아요. 자, 어찌됐건 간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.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